남편 믿으세요? 이번엔 어디로 가나? 출장 간다고 속옷 챙길 때마다 아유, 남자가 혹시 여보! 응, 믿으니까 믿으니까 비와이씨.
정말 믿을 수 있겠죠?
산늘에 구운 소금.
산느들로 골라드세요. 까지 여기서 직접 만들어줘요. 김장독 만세!
금성 싱싱 냉장고 김장톡.
만나는 게 기술입니다. 펀치로 팡팡!
금성 가우스 세탁기 팡팡!
와! 세탁기가 싹 달라졌어요.
양반만두 대령이요.
호호호, 그거 참.
어떠시냐고 여쭈어라.
속이 꽉 찼다고 여쭈어라.
꽉 찼구나 꽉 찼구나. 만두는 역시 동원 양반만두죠. 동원 양반만두.
아이, 닭고기, 오리고기 아무거나 다 드셨어요? 전 꼭 이름 보고 골라요. 치키타키. <laughs> 이름 보고 고르면은 틀림없어요.
치키다키.